자, 유리함수 그래프와 활용. 유리함수가 뭐야? 응? 유리수가 뭐라, 아, 유리식이 뭐라 그랬어? 뭐하고 뭐가 포함되어 있는 거야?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일 차 함수, 이 차 함수, 삼 차 함수 같은 걸 무슨 함수라 한다?
그냥,
개념 좀 제대로 해, 이 멘스라. 그걸 다항함수라고 하고, 다항함수가 아닌 함수들을 무슨 함수라고 한다 했어?
그냥,
유리함수 말고. 어? 유리함수 안에 어떻게 이렇게 모를까? 참 희한해. 그런 걸 다항함수도 들어가고 일 차 함수, 이 차 함수 같은 거. 다항함수가 아닌 걸 우리가 분수함수로 한다 했잖아. 그걸 합쳐서 유리함수라고 하는 거라고. 어? 처음 들어?
그냥.
영상 좀 봐, 모르면.
아니, 갑자기 두 개로 나눠지는 걸 알았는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
그러니까 모르잖아. 그럼 다시 보고 여러 번 반복해서 보라고. 똑같은 얘기 계속 해줄 필요 없잖아, 선생님. 지금 다른 학생들은 엄청 잘 써먹는데 니네는 보면 안 들어. 내가 그거 보면 뭐, 어? 시청 횟수나 이런 거 보면 공부하는 게 아니고 다, 다 나오지. 응? 그렇게 공부하기 싫어가지고 성적이 나오겠어? 당연한 거야. 내가 분명히 해서 니네가 알아서 책임지라고, 이 학기 때는. 그냥, 그냥 저냥 흘러가서 점수 나올 것 같은데 한번 해봐. 자, 그래서 다항함수도 유리함수가 된다고 했으니까 사실 여기서 유리함수의 그래프에서 의미하는 거 y는 x나 y는 x제곱 같은 우리가 이미 배운 함수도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어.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그냥 저거 보자마자 아, 유리함수는 무리함, 그 반비례함수, 즉 분수함수 형태라고 착각하면 안 돼. 어, 공부를 못하는 거야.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막 들어가는 거라고. 그러면 살짝만 속여도 니네는 다 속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이 개념이 중요하니까 처음에 물어보고 들어가는데 니네는 안중에도 없어, 그게. 그냥 배운 대로 기계적으로 푼다고. 그러니까 다 속아. 선생님이 조금만 낚으면 바로 낚여. 근데 왜 여전히 지들이 잘못이 뭐가 잘못인지를 몰라. 그거 그냥 풀어. 그거 왜 잘못됐냐 그래. 너무 속이기 쉬운 애들이야. 자, 그래서 그 중에서 기본형이 x분의 k라는 거는 엄밀히 얘기하면 유리함수의 뭐다? 유리함수가 아니라 분수함수의 기본형이 y는 x분의 k겠지. 근데 부, 우리가 통상적으로 그냥 유리함수라고 부르는 거야. 왜냐면 다항함수를 지금까지 일 차 함수, 이 차 함수 같은 걸 다항함수로 했으니까. 근데 구분을 해줘야 돼. 그래서 이 다항함수가, 아니, 분수함수가 y는 x분의 k는 뭐야? 우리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반비례 함수지, 이게. 반비례 함수면 어떻게 되겠어? 그, 그것부터 시작을 해야 돼, 사실은. 그냥 선생님이 여기서 설명을 하고 끝내면 니네는 뭔가가 되게 많이 비어있는 거야. 지금 이 바로 앞 타임에 고등학교 이 학년 애들도 반비례를 듣고 나갔어. 왜 그렇겠어? 풀리다 보니까 뭔가 자꾸 틀려. 어? 그러면 니네도 해야 돼, 내가 봤을 때는. 지금 함수 특강으로 묶어놓고 강의 다 올려놓고 있거든? 어? 그러면 교재 받아가지고 강의 듣고 풀으라고, 문제를. 근데 여기서 그런 것까지 다 설명할 틈이 없어. 그러다 보면 이게 또 한 삼십 분으로 늘어나고 사십 분으로 늘어나니까 듣기가 싫어지는 거야. 고학년 강의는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안으로 끊어줘야 돼. 그래야 니네가 복습을 할 수가 있어. 근데 그렇게 하면 또 몰라. 이런 막 악순환이 반복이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짧게 짧게 설명한 거 부족한 거는 특강 교재 주면 그것도 그냥 받아가고 알아서 하다가 아니야. 내가 선생님이 줬을 때는 과제를 내줄 거야. 어디까지 해오라고. 알았죠? 자, 반비례는 x값 증가에 따라 y값이 감소는, 감소는 감소지. 그러니까 x가 두 배, 세 배, 네 배 늘어날 때 y가 어떻게 된다? 이분의 일 배, 삼분의 일 배, 사분의 일 배 되는 관계를 반비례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k는 결정된 사, 어? 상수값이고 k가 영보다 클 때는 일 들어가면 얼마야? x분의 일, y는 x분의 일이라고 했을 때 일 들어갔을 때 일이고 이 들어가면 이분의 일로 줄어들지. 어? 삼 들어가면 삼분의 일로 줄어들고 반대로 이분의 일 들어가면 이가 되니까 이런 식으로 그래프 그려지고 반대편에서도 값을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니까 이런 기본형이 나온다. 마이너스일 때는 반대로 또 대입해봐. 그런 걸 여기서 설명할 수가 없다 이 소리야. 그럼 반대로 k가 영보다 작을 때는 이, 사, 사분면 지난 게 이렇게 그려진다 이 소리지. 이게 기, 기본 형태고 그거는 여기서 설명할 내용이 아니라고. 그랬을 때 그걸 그려놓고 y는 x 마이너스 n분의 k 플러스 n의 형태로 나오면 어? x축 방향으로 얼마큼 평행이동한 거야?
M,
플러스 n만큼. y축 방향으로
N,
이것도 플러스 n만큼. 그러니까 n, n으로 간 거지. 그때 평행이동을 뭘 기준으로 하냐면 점근선을 갖고 이동을 시켜. 그냥 기본형 y는 xk, x분의 k는 점근선이 뭐였어? 어디를 안 만났어?
원점 X축하고 Y축을 안 만났지? 어? 그지? 안 만나잖아, 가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여기서 설명할 게 아니라고. 혹시 모르면 가서 복습을 하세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딱 보면 시켜야 될 사람 나와. 그 다음에, 그래서 얘가 영 콤마 영이었는데 어디로 갔어? m, n으로 가고. 그러면 요거는 x는 n이고, 요, 요 그래프는, 아니, 요 직선은, 이 직선은 y는 n이라서 그걸 점근선 같게 이렇게 똑같은 모양으로 아까 y는 x분의 k 형태가 이렇게 그려지는 형태로 그리면 된다. 어? 여기까지 해야 돼? 그러면 원래 y는 x분의 k는 x축, y축과 맞나 안 맞나?
음,
안 만나지. 그러니까 x절편도 없고 y절편도 없는 그래프지. 근데 생겼지? x절편은 어디야? 여기가 x절편, 아니 여기가 x절편이지. 여기가. 요 점이 y절편이고. 어떻게 구하면 돼? 똑같아. x절편 구할 때는 어떻게 한다 그랬어? x축 위니까 y에다가 영 대입하고 y는 x 마이너스 n분의 k 플러스 n으로 바뀐 식에다가 y에다 영 대입해서 x가 구하면 x절편이고, 어? 반대로 x에 영 대입해서 계산하면 y절편이 나오는 거지. 알겠죠? 거기까지 이해되지 이제? 그 다음에 얘를 어? 얘를 통분하고 전개하면 이렇게 나오겠지. 이렇게 나와. 그게 일반형이야. 왜? 얘는 이걸 보자마자 뭘 알 수 있어? 점근선이 m, n이라는 걸 알 수 있지. 꼭지점의 좌표가, 아니 축의 꼭지점이라 해야 되나? 뭐라 그랬지 아까? 대칭점의 좌표가 m, n이라는 걸 알 수 있는데 이걸 갖다 몰라. 그럼 결국 우리 많이 계속했을 때 어떻게 했어? 일반형을 뭘로 고쳐야 돼?
음,
표준형으로 고치는 연습을 해야겠지.
음,
그래서 이 고치기 위해서 뭐 했어? 저번 시간에 배웠지 이거. 가분수 대분수 얘기하면서 어떻게 했어? 나누면 되잖아. 어? 그래서 유리식을 갖고 훈련한 거야. 근데 그걸 못해. 그것도 뭐 정신 못 차리는 거지. 어? 그거 어렵다고 그러고 그걸 못했어. 그럼 여기는 들으나 마나야. 그걸 이렇게 복잡하게 설명했는데 사실은 그냥 그 내용이야. 알았어? 그러고 나면 식이 이렇게 나오는데, 아 이렇게 나온다. 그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a분의 b만큼, 아니 다 전개한 한 식으로 풀어야 되지? 이렇게 나오겠지. 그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a분의 b만큼, Y축 방향으로 요거만큼. 근데 이런 숫자들은 의미가 없어, 이거는.
근데 의미, 그 상황만 이해하라고 지금 설명하고 있는 거야. 뭐, 저, 그 숫자들의 의미가 없고. 자, 그래서 상황 이해됐어, 이제? 얘가 무슨 형이라고? 어?
네.
일반형. 일반형은 뭐로 고쳐야 돼?
네.
표준형. 고치는 방법이 뭐라고?
그,
나누, 나누라고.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을 x 플러스 이로 나누라고. 이것만큼 확실한 방법이 없다니까? 그 다음에 얼마 곱해야 돼, 여기다?
이,
이 곱해야 되니까 이 엑스 플러스 사지. 그지? 그러면 빼지는 거니까 마이너스 칠이 남지? 그러면 이와 x 플러스 이분의 마이너스 칠이 할 수 있겠지? y가. 되게 쉽지? 그러면 얘를 다시 y는 x 플러스 이분의 마이너스 칠 플러스 이로 고치면 x축 방향으로 얼마큼 평행이동한 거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만큼. y축 방향으로 플러스 이만큼. 점근, 그 대칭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이, 이가 된 거지. 그러면 마이너스 이가 여기고 플러스 이가 여기니까 이렇게 대칭점 잡아놓고 플러스야 마이너스지. 이게 마이너스지. 그럼 거꾸로 이, 사, 사분면 지나게 이렇게 그리면 되지. 이게 그래프야. 근데 요것만, 요것만 써주면 돼. 이거 없이 그려놓으면 정확하게 그렸는지 안 그렸는지 판단이 안 서는 거야. 그럼 이거 어떻게 구한다고? y에다 영 대입해가지고. 그리고 여기는 x에 영 대입해서. 그러면 좌표가 얼마 얼마 나올 거 아니야. 그거는, 그거는 써줘야 돼. 그래서 아까 그 설명 한 거야. 여기 써놨지? 안 써놨나? 보통 쓰, 쓰라고 물어봐. 아니면 써놔야 돼. 이건 이제 기본적으로 그림, 그래프 그리는 것만 하니까 이렇게 나온 거고. 근데 사실은 맥락 자체는 되게 어려운 건 아니야. 알아들으면. 근데 여기가 오답률이 여기도 많아. 왜? 왜 그렇겠어? 유리식의 계산부터 제대로 안 했거든. 뭐 자꾸 틀리거든. 그럼 유리함수는 공포의 대상이지. 내가 계산도 못하는데 또 반비례함수는 되게 어려워했는데 갑자기 또 뭐 일반형 표준형 고치래. 근데 나는 그렇게 흘러가는 것 자체는 다 뭔가가 꼬여서 넘어가는 거라 생각해. 어? 문제가 있어. 그렇게 하는 거는. 사실은 맥락대로 지나가면 다 쉽게 쉽게 할 수 있다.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얘는 어떻게 해야 돼? 직접 나눗셈 하면 되지. 이제 안 해도 되지? 그거 아니면 방법 있었지. 또 어떻게 썼어? y는 밑에랑 똑같이 만들어주면 되지. 플러스 이렇게 해도 되지. 그래서 y는 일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분의 이로 이런 기술이 있으면 이렇게 해도 돼. 근데 복잡하게 나와서 내가 뭔가 헷갈린다. 그럼 아까처럼 핵심을 잡아서 직접 나눗셈을 한다는 걸 기억하고 해주라고. 근데 내가 또 직접 나눗셈을 못하네? 그럼 또 뭐 할 말이 없지 뭐. 훈련을 해야지. 알았죠? 다 해라 이거.
그 다음에 역함수의, 유리함수의 역함수와 대칭성. 역함수가 뭐였어? 뭐에 대해서 대칭이라고 했어? y는 x의 대칭인 게 xy 바뀌는 게 역함수였지. 어? 그러면 요 y는 x분의 k 그래프가 k가 영보다 클 때는 이렇게 일, 삼, 사 분면 진하게 그렸는데 y는 x가 이거잖아. 어? 이걸로 접으면 얘가 일로 가고 얘는 일로 가니까 어때? 그대로지. 대칭이나 마나 접어도 똑같이 그대로 있지. 자기 그래프에 있는 거잖아 다. 또 이렇게 있을 때는 이걸로 접으면 얘는 얘고 얘는 얘잖아. 결론적으로 무슨 얘기야? 좌우가 안 움직인 어? 그래프에서 역함수가 똑같아. 일단 대칭성이 y는 x 및 y는 마이너스에 대한 대칭하여서 대칭인 곡선이면 역함수는 자기 자신이 된다. 이유는 설명했지 지금? 근데 아까 그 대칭이 되는 이유는 뭐야? 원점 위에 있었으니까 대칭을 그 y는 x의 대칭에도 양쪽이 똑같아졌지. 근데 이렇게 평행이동하면 그렇지 않겠지. 상황 대체로. 어? 그래서 그거는 평행이동한 값을 갖고 우리가 계산을 해줘야 돼. 모든 유리함수가 y는 x의 대칭인 건 아니야. 그래서 뭐 사실은 여기 뭐 역함수 기본적으로 xy 바꿔가지고 어? 집어넣고 계산하는 식으로 하면 돼. 이거는 뭐 그렇게 복잡하고 어려운 문제가 아니야. 그냥 기본형은 변하지 않고 정근선의 방정식이 엠엔이 서로 바뀐다. 이 정도가 핵심 내용이 되거든. 이것만 기억해주면 돼. 이 엠엔이 바뀐다고. 대칭이동 시키면. 아니, 그러니까 역함수 구하면. 알았어? 그러면 y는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이 플러스 삼의 역함수를 구하. 보니까 어떻게 바뀌었어? 얘하고 얘가 숫자가 바뀌었지, 이렇게. 그렇게 된다고. 근데 그걸 사실은 그렇게 안 하고 이렇게 풀어보면 되잖아. 엑스와이 바꿔놓고 y는으로 고쳐가지고 했더니 이 그래프 나오니까 얘랑 비교하면 그 엑스와이 바꾼 걸 확인할 수 있잖아. 그냥 그 정도만 해놓으면 다음부터 우리가 할 수 있지. 그럼 이 얘기는 뭐야? 되게 쉬운 거야, 갑자기. 공식화 되니까.
그럼 내가 또 결론을 내리면 뭐겠어? 이, 이런 문제 내겠어, 안 내겠어? 그럼 별로 중요한 게 아니야. 그래서 선생님이 시큰둥하게 넘어가는 거야. 안 해도 돼, 별로. 근데 모르면 안 되지, 당연히. 내놨는데, 선생님 몰라도 되는데, 그런 얘기는 아니지, 이게. 근데 그렇게 막, 와, 나, 나, 나 막 중요한 거 발견했어. 그런 파트는 아니야. 다 해. 이렇게, 이런 거 뭐, 어, 엠엔 바뀌네? 뭐 이런 거는 다 해. 이런 거 좋아하지 마. 하지 말라고 그랬어. 그냥 이렇게, 이렇게 직접 바꿔서 계산하는 훈련을 하라고 하고 싶으면. 그리고 나 최종적으로 아, 엠엔이 바뀐다는 게 이런 말이구나를 알아두는 게 중요하다. 아니면 그래프를 그려서 확인을 해봐. 왜 엠엔이 바뀌는 관계가 나오는지. 그런 건 좋은 학습이야. 근데 아, 바뀌어. 나, 나만 알아. 천만의 말씀 하지 마. 다 알아. 알았지? 자, 유리함수의 최대 최소. 최대 최소가 뭐야? 지금까지 함수하면 최대 최소가 뭐였어? 그냥 말 그대로 뭐야? 가장 큰 값, 가장 작은 값이잖아. 그것도 몰라? 그것도 대답을 못해? 최대 최소에 뭔가 다른 물어, 물어본 것 같아? 그럼 무슨 얘기야? 그래프를 그렸더니 범위를 줬어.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고 여기서 요 범위고 삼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 어? 어디가 제일 높이 만나? 여기 제일 높이 만나지? 오지. 최소는? 여기 더 밑으로 안 내려오는데 요때 마이너스 일 때가 제일 작지? 그게 최대 최소값이야. 그러면 이건 정형화된 게 아니야. 뭐 해야 되겠어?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고쳐서 그래프 그리고 실제 그래프상에서 최대 최소가 어디서 만나는지 확인할 수 있어야 푸는 문제야. 그러니까 이런 문제 또 좋은 문제야. 어? 노력 없이 풀리는 문제가 아니라고. 법칙이 없어. 막 희한하게 바뀌면 희한하게 바, 바꿔서 몇 단계를 철저하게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고칠 수 있어야 되고, 고친 걸 갖고 그래프를 철저하게 그려서 X절편, Y절편 표시할 줄 알아야 되고, 그때 또 어디가 최대값과 만나고 최소값이 만나는지를 할 수 있어야 푸는 문제야. 어? 아까 그는 역함수 개념만 물어보는 문제가 아닌, 어? 알겠어? 그 다음에 유리함수와 직선의 위치관계. 교점은 계속 해왔지만 뭐 유리함수가 이렇게 생겼고 평행이동 했다고 치면 이렇게 생겼고 직선이 이렇게 되면 뭐 이런 것들 교점 얘기하는 거잖아요. 근데 당연히 y값이 같을 테니까 등치시켜가지고 에이엑스, B, 에이엑스 플러스 B 곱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만든 다음에 이차 함수가 되지, 이거. x제곱이 생겨서. 그거에, 그게 영보다 크면 두 점에서 만나고, 영이면 한 점에서 만나고, 영보다 작으면 안 만난다. 이것도, 이런 패턴도 지겹게 나오지. 거의 비슷비슷해. 어? 똑같다고. 이차 함수 생기면 판별식 쓴다는 거, 원에서는 이렇게 안 풀었을 텐데, D를 알려고 했는데, 어쨌든 여기는 판별식밖에 방법이 없어서 판별식 쓰는 거야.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야. 지금 앞에서도 제대로 안 했으니까 이거 보고도 또 모르는 거야. 제대로 하는 애들은, 어? 판별식 쓰네요? 막 망가를 쪼여서 해, 이런 거. 그치? 생각을 하고 하라고 항상. 그래프 그리면서, 기계적으로 풀면서 좋아하지 말고. y는 x분의, 마이너스 x분의 이의 그래프하고 y는 이엑스 플러스 k의 위치관계를 구하라. 그걸 보자마자, 아, 등치시켜서 풀어야겠구나를 생각을 해야 된다고. 그래서 이렇게 식 만든 다음에 d가 영보다 크면은 이 점에서 만나는 거고, 이거 아까 판별식 그대로 해주면 되지. 알겠죠? 그래서 유리함수의 그래프 배웠는데 기본형은 뭐라고? 반비례함수 그래프 잘 모르면 반비례 철저하게 해야 되고, 표준형 m, n 평행이동한 거 점근선이 y는 x분의 k와 역함수와 그래프의 대칭성을 설명하라. 이 설명하는 건 중요해. 어? 같아지면 왜 같은지. 그러면 반비례함수 철저하게 그리고 자기가 확인을 해줘야 된다고. 그냥 같은데요? 이거 설명한 게 아니야. 그 다음에 이것도 어떻게 대칭되는지 아까 설명했던 거 설명하고 해보고, 이것도 그럼 얘는 얘네들이 같냐고 물어봤지. 같을까 안 같을까?
그,
응? 안 같아. 왜 안 같냐면 요거 하나만 설명해줄게. 이게 지금 y는 얘 밑에 게 인수분해하면 뭐가 돼?
네,
그치? 엑스 마이너스 일도 인수분해가 되지. 그래서 이렇게 엑스 마이너스 일이 약분돼서 얘가 x 플러스 일분의 일이 된다, 이 소리. 그럼 똑같아졌잖아. 그럼 똑같은 그래프 같지? 근데 아닌 이유가 뭐냐면 원식이 이거잖아. 그럼 얘 뭐가 영이면 안 돼? 이때는 마이너스 일이면 안 되지, x가. 분모가 영이면 안 되니까. 근데 이 식도 있잖아, 지금. 모두 영이면 안 돼. x가 일이면 안 되지. 그럼 결국 이걸 일단 그래프를 그리는 건 똑같이 그려져. 자, 얘는 x분의 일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얼마큼? 마이너스 일만큼만 평행이동해서 이렇게 그려진 거지. 근데 모으면 안 된다고? x가? 일도 되면 안 된다 그랬지. 일일 때 얼마야? 그래서 일 들어간다. 이분의 일이지. 여기다 이렇게 구멍을 뚫어놔야죠. 이 그래프는.
이해돼? 그런 것들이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서 설명이 되냐 안 되냐를 물어보는 거야. 근데 그런 깊이 있는 생각은 안 하고, 그러니까 일단 그래프 같아진다는 것도 중요한 얘기야. 근데 뭔가 달라졌을 때 달라지는 이유에 대해서 분모가 영이가 아닐 때는 그거 설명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위치관계 하는 거 아까 판별식 다 설명해놔. 좀 넘어가지 말고. 자, 여기까지.